자, 오늘 볼링장에 왔거든요. 근데 오랜만에 이제 찬호만 출연하다 제가 오늘 시간이 나가지고 찬호랑 같이 볼링을 치러 그냥 왔습니다. 우리 둘이 붙는데 제가 조금 얘보다 잘하니까 30점을 내주기로 하고, 오늘 진 사람이 예를 들어 찬호가 지면 제 비서가 되는 거예요. 하루 종일 원하는 거 해줘야 돼요. 돈 쓰는 거 빼고. 자, 이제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. 정정당당하게. 울기 없어. 응. 왜 안 하죠? 왜 안 하죠? 나중에.
<laughs> 하나도 못 쳤죠?
다음 거.
아니, 하나도 못 치는 게 힘들어.
오.
너무. 형아, 스페어. <gasps> 잠깐만, 나 질 것 같은데, 진짜.
처음이라서 감 안 잡힌 거예요. 아, 저 진짜 못 친 거예요.
아.
잘 쳐.
아니, 하나만, 제발, 하나만.
팽팽하군. 이제 엄청 무거워. <laughs> 잘 보이시죠? 14입니다.
아니, 그게 아니라 너무 사기잖아.
아야! 아야!
지켜.
스트라이크요. 14 갖고 스트라이크였어요. 오, 잘 쳤다.
아니, 형아 너무 잘 치잖아. 안 돼.
이거 임찬형 선수.
형아 이제 망한 거야.
이씨. 제가 졌어요. 원래 점수로는 제가 이긴 건데 아까 30점을 주고 한다 했는데 10점 차이로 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 경기를 더 해가지고 찬호야, 내가 이기면 거래를 취소하고 네가 이기면 떡볶이까지 사줄게. 맛있는 거 사줄게. 아니, 앉지 말고 아직 한 것도 아닌데. 어?
알겠어.
어. 시작합시다.
나 먼저 할게, 그 대신.
네. 아, 망했다.
난 떡볶이를 먹고 싶다.
아야, 아야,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, 아야, 아야. 이게 바로 스트라이크 클래스다.
29번인가.
제발. 거터예요, 거터.
가터. 스페어 해야지, 어차피.
다 날라갔어.
You can make it better.
아, 저도 거터예요. 저도 거터예요.
아이, 이쪽으로 들어가려고. 이쪽으로. 에이.
아,
거터. 안 돼! 너무 이로 들었어. 오케이, 하나. 하나. 수박은 잘 지내. 잠깐만. 잘 지내. 나리. 안 돼, 안 돼. 아니, 왜 왼쪽으로?
자, 이길 수 있어요. 거터. 거터, 거터, 플리즈.
어?
꺼낼 때가 되었군.
안 돼! 안 돼! 아! 넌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. 스페어! 스페어! 스페어!
통화 안 해? 없잖아.
밥을 알아.
네.
아, 제발.
<laughs>
아니, 이렇게.
지금 보시면 저거가 없어졌어요. <laughs>
아, 잘 쳤다.
와! 와, 진짜 이거는 좀
치면 진짜. 안 돼, 안 돼! 제발!
쳤다.
내가 졌어.
아유. 이번 걸 잘 쳐야 되죠. 스페어 했으니까.
I C I C open I belong
에러! 아, 세 개밖에 못 친 것 같아. 두 개밖에 못.
실체를. 거터이겠지?
알수 말네 좋아 죽겠네.
52?
내 지갑은 좀.
할만한데? 네?
아, 망했다. 망했다.
문제 풀기가 싫어.
마리엘라
29번인가?
망했다. 자, 망했다.
했어. 야, 참고로 말하는데 나 15점 더 있다.
아니야, 15점 뺄 거야.
아니야, 그런 게 어딨어. 15점이니까 나 지금 89점. 스페어? 한 번 더 쳐야 돼. 제발 거터 하면 내가 이겨. 스트라이크? 그러면 저 이겼다!
와, 뚜두두두두 뚜따라라라라.
자, 몇 점 차이 났어요, 지금?
지금요?
3점.
3점이요.
찬형이는
떡볶이.
떡볶이까지 사줘야 돼.
네.
떡볶이.
찬브로TV 구독자 시청자들에게 약속해요. 꼭 다음 영상이나 다다음 영상이나 언젠가 떡볶이도 사주고 비서도 해줄 거예요. 약속.
아, 뭐해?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제가 이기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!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이제 안 하지.